네티즌들은 현재 십이월 사일 더현대 서울점에서 열리는 스페셜 쇼케이스 행사를 취소해달라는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한 네티즌은 해당 백화점에 전화를 했으며 이 행사는 브랜드 행사이며 스우파 연계 행사로 기획한 것이다 라는 답을 받았다고 합니다. 때문에 행사의 취소를 요구하는 이유는 이 행사가 스트릿우먼 파이터의 인기 때문에 백화점 측에서 만든 행사이지만 정작 행사에 참가해 돈을 버는 건 프라우드먼의 모니카를 저격한 댄서들이라는 아이러니한 상황 때문입니다. 백화점 입장은 사회적 물의를 빚고 있는 인플루언서는 피하고 싶은 분위기라고 합니다. 댄서 호안은 모니카가 아는 형님에 나와서 팝핀을 소개하며 팝핑이라고 하는데 P I N G에서 G를 빼서 팝핀이라고도 해. 자막으로 팝핀이 나왔다는 것을 빌미로 주전공도 아니면서 남의 장르에 대해 함부로 말한다 며 모니카를 저격했습니다. 글 주체가 팝핀 씬에서 가장 권위가 있는 호안인 만큼 많은 댄서들이 이에 동조하였으며 결과적으로 백이십이 명이라는 숫자의 댄서들이 모니카를 집단 저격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그들 역시도 팝핀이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하고 있던 상태였고 최초 저격자인 호안은 몇 개월 전 팝핀 황제라는 타이틀로 티비에 출연했던 정황이 공개되면서 오히려 역풍을 맞게 되었는데요. 국내 시청자들, 네티즌들, 언론은 물론이고 외국인, 외국 댄서들조차 그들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대중들에게 잘 알려진 팝핀 현준은 처음엔 뭘 이런 것 가지고 싸우냐는 태도를 보이다가 자신의 영상 아래 또 후배 댄서분들 사이버 불링으로 한 명을 저격하신 분들은 속히 정중히 사과해 주시기를 선배로서 부탁드립니다 라고 남길 정도로 전체적인 반응은 좋지 않은 상태인데요. 해당 저격글들은 네티즌들의 반응에 거의 삭제가 된 상태이지만 여전히 모니카를 향한 제대로 된 사과글 없이 대중들에게 외면을 받는 언더의 길을 꿋꿋이 걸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네티즌들은 스우파는 싫지만 스우파로 생긴 행사에 참여해서 돈은 벌고 싶은가 보지? 팝핑이라고 칩시다. 근데 모니카는 원래 팝핑인데 G 탈락하고 팝핀이라고도 불려 라고 설명했다고. 영상 안 보고 캡처 봤다고 죄송하다고 했으면 될걸 여기까지 끌고 오네. 이래서 댄서들이 언더에 있는 거구나. 어쩔 팝핀. 브걸의 롤린은 어떻게 들은 거지? 롤링인데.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